안녕하세요. 남궁성입니다. 이번에는 12장의 첫 번째 강의로 지네릭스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지네릭스가 뭐냐면요. 컴파일 시에 타입을 체크해주는 기능을 넣은 거예요. 타입을 체크해주니까 타입 안정성이 높아지고요. 형변환 필요 없어요. 자, 여기 comparator거든요. Comparator인데 compare의 매개변수 타입이 Object, Object잖아요. 근데 이거는 학생 성적 총점을 가지고 비교하게 하는 comparator예요. 그래서 student 타입인지 체크를 하죠. 둘 다 student여야 성적을 비교할 수 있겠죠. 그래서 둘 다 student인지 체크를 하고요. 체크했으니까 형변환 하죠. Instance of로 체크한 이유는 형변환을 하려고 체크한 거예요. 타입이 안 맞으면 형변환할 때 뭐가 발생해요? Class cast exception. 이게 형변환할 때 잘못하면 발생하는 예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타입 체크하고 형변환 이렇게 해야 한단 말이죠. 그 이유가 뭐예요? 이게 object라서 그래요. 이 object라서. 이거가 student였으면, 이게 student였으면 어떻겠어요? 타입 체크할 필요 없죠. 그리고 형변환 할 필요도 없어요. 왜? 이 타입이 정확히 나와 있잖아. Student라고. 근데 이거를 왜 해야 돼요? 타입 체크하고 형변환을 왜 해야 돼요? 이게 object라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걸 왜 object로 했냐 이거죠. 왜 object로 했어요? 모든 객체를 비교할 수 있게 하려고. 그래서 object로 한 거잖아요. 원래는 여기 타입을 왜 써줘요? 타입이 써주는 효과가 학생만 들어와 이거잖아요. 학생만 들어와. 예를 들면 이제 예, 클럽 또 들어가면 안 되는 곳에 이렇게 문이 있으면 여기 이 덩치 큰 사람들이 예, 지키고 있죠. 목 짧고 덩치 크신 분들이 여기 이렇게 이 주먹 크신 분들이 이렇게 지키고 있잖아요. 왜 지키고 있어요? 가드. 문지기들이 지키고 있잖아요. 왜 지키고 있어요? 아무나 못 들어오게. <laughs> 네? 여기 student라고 쓰면은 뭐요? 학생만 들어와 이거죠. 학생만 들어와. Student니까. 근데 object는 뭐요? 누구나 다 괜찮아. 누구나 다 오케이. 이거 뭐예요? 체크를 포기한 거예요. 이 사람이 잠깐 자리를 비웠어. 그러면 아무나 다 들어갈 수 있죠. 그러니까 체크를 안 하는 거예요. 왜? 모든 객체를 비교할 수 있게 하려고 체크를 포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매개 변수에 타입을 안 준 거하고 똑같아요. 원래 이렇게 타입을 주면 컴파일러가 이 타입이 맞는지 체크해 주잖아요. 근데 얘는 뭐예요? 체크를 못 해줘요. 해줄 수가 없어. 다 되는데 뭐. 뭐 체크해요. 얘는 학생만 된다는 이런 조건이 들어가는 거죠. 어느 게 더 안정성이 높아요? 당연히 student로 쓴 게 안정성이 높죠. 요거는 체크 안 해주니까. 그러니까 강타입 언어. 강타입 언어 장점이 뭐예요? 자바가 강타입 언어죠. 강타입 언어 장점이 타입 체크거든요. 타입 체크. 이게 강타입 언어 장점이에요. 근데 체크를 안 해주니까 이거는 강타입 언어의 장점을 버리는 셈이죠. 그쵸? 이거 언제 체크해요? Runtime에 체크한단 말이에요. Runtime. 실행 중에 체크를 해. Runtime 체크. 뭘로 해요? Instance of로 체크를 하는 거죠. 이렇게. 이게 여기서 체크 안 해주니까 내가 직접 하는 거, 직접. 직접 체크하는 거, if문으로. 왜? 여기서 안 해주니까. 그래서 요 타입 체크를 못 해주면 내가 if문을 써야 된다. 하지만 여기서 타입 체크를 제대로 해주면 여기는 뭐가 없어요? If문도 없고 형변환도 없어요. 이런 게 다 필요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훨씬 깔끔하죠. 깔끔. 얘하고 비교해보면 훨씬 깔끔하죠. 그래서 우리가 object처럼 모든 객체에 사용할 수 있으면서도 이 타입 체크해주는 기능까지 넣으려고 하는 게 지네릭스예요.
아시겠죠? 지네릭스의 장점. 지네릭스를 쓰면 if문하고 형변환이 다 없어져요. 이렇게 다 없어지는 거예요. 이런 유연성을 살리면서도 if문하고 형변환 없앨 수 있는 게 지네릭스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다 object 썼어요. Object를 썼어. 이거는 뭐라 했어요? 타입 체크가 안 된다 그랬죠. 누구나 다 되는 거니까. 신분증 검사 안 한단 말이야. 다 들어와, 들어와. 그래서 요거를 뭘로 바꿔요? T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object 쓰던 거를 이제 안 쓰려고. 대신에 뭐 써요? T. T는 뭐요? 어떤 타입. 한 개. 얘는 뭐예요? 모든 타입. 다르죠. Object하고 T하고. 얘는 타입은 타입인데 어떤 타입 하나만 되고, 여기엔 모든 타입 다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object 쓰던 것들을 다 이제 T로 쓰려고 하는 거예요. 예, 여기 요걸 타입 변수라 해요. 타입 변수. 요거는 타입의 T자요. 타입의 T자. 이걸 다른 거 써도 돼요. K 써도 되고 그렇습니다. 여기 타입 변수를 선언하고 object 대신에 T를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예, generic 클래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T에다가 이렇게 타입을 정해줘야 돼요. 여기 T에다가 지금 뭘 넣었어요? String을 넣었죠. 여기 string 넣었으니까. 그럼 이게 다 뭘로 바뀌어요? 이게 다 string으로 바뀌는 거예요. 다 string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 타입 변수 언제 쓰냐면 참조 변수 선언할 때 써요. 1번 참조 변수 선언할 때 이 t를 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생성자 2번 생성자 써줄 때 여기다가 t 대신에 뭔가를 줘야 돼요. 타입을. 여기선 string을 줬잖아요. 그러면은 t 대신에 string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New Object 돼요? set 타입에 여기 이게 string이니까 object 넣을 수 있어요? 안 되죠. 왜? 여기 object는 부모, 얘는 자식이니까 안 되지. 되려면 string 자식이어야 되니까 여기서 이건 에러고. 근데 string이니까 예, 되죠. 요거는 오케이. 그리고 옛날 같으면 get item이 object일 때는 뭘로 바꿔야 돼요? 여기 string이니까 형변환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안 해도 돼요. 왜? 이게 t가 뭐로 바뀌어요? string으로 바뀌니까. 얘가 반환하는 게 뭐예요? string. 형변환 필요 없죠. 그냥 이거 같으니까 대입하면 되죠. 형변환 필요 없어요. 그렇습니다. 용어 좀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클래스 이름 다음에 T 쓰면은 뭐 인터페이스도 돼요. 그거가 generic 클래스 되는 거예요. 이 박스는 generic 클래스가 되는 거죠. 여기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generic 타입 변수 썼으니까요. 이거를 T의 박스 또는 T박스라고 있습니다. T박스. 그리고 요거는 타입 변수. 타입인데 바뀔 수 있으니까 매개 변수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타입 매개 변수라고도 하고 박스를 원시 타입이라고 해요. 원래 타입. 원래 타입은 박스인 거죠. 이게 t가 붙었지만 요거를 원시 타입이라고 해요. raw 타입. raw가 날것이란 뜻이에요. 날것. 있는 그대로 이런 뜻이고 원시 타입에다가 이제 generic 타입 변수를 붙여갖고 이 박스는 generic 클래스가 됐습니다. 그리고 얘를 쓸 때는 두 군데 써야 되죠. 1번 참조 변수 선언할 때 요 t 대신에 뭔가를 대입해 줘야 돼. 여기다 뭔가를 줘야 돼. 여기서 string 줬죠. 대입. 뭘 대입해요? 타입을 대입해야 돼요. 사용할 때는 타입을 뭔가 줘야 돼. T를 쓰면 안 되고 여기다 뭔가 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string을 줬죠. 여기다 T라고 쓰면 안 돼요. 어떤 타입을 넣어줘야 돼요. 그리고 생성자에 씁니다. 그러니까 이 generic 클래스의 참조 변수하고 생성자에 이 타입을 정해줘야 돼요. 이걸 generic 타입 호출이라고 해요. method 호출하는 것처럼 method 호출할 때 매개 변수에 넣어주잖아요. 근데 뭐 이런 건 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저는 이걸 대입된 타입이라고 얘기를 해요. 대입됐다. 여기 변수에 타입이 대입됐다 얘기하는데 영어로는 parameterized type이라고 얘기해요. 좀 길잖아요. 매개 변수화된 타입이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대입된 타입이라고 할게요. 여기 타입 변수 t에다가 대입을 해야 돼요. 타입을 써줘야 돼요. 언제? 참조 변수 선언할 때 그리고 생성자 호출할 때.
써주면 됩니다. 용어를 간단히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지네릭스 제약사항이 있어요. static 멤버에는 t를 쓸 수가 없어요. 이 타입 변수 t를 이렇게 static 변수 cv죠. cv하고 static method 이걸 쓸 수가 없어요. 이게 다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아까 보신 것처럼 어떻게 돼요? 박스 String new box String 이렇게 쓰잖아요. 그럼 이게 뭐예요? 객체 생성할 때마다 타입을 지정해 주는 거잖아요. 객체 생성할 때마다 이걸 다르게 줄 수 있어요. 아니면 String box 말고도 integer box 같은 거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이게 달라진단 말이에요. 언제? 객체 생성할 때마다 달라져요. 그러니까 static 멤버에는 사용할 수 없죠. 얘가 객체마다 달라져야 되는데 얘는 객체마다 똑같잖아요. 모든 객체의 공통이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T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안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약은 배열을 생성할 수가 없어요. 요거는 돼요. 요거는 돼요. generic 배열 선언은 돼요. 선언은 오케이요. 근데 여기 new 다음에 t를 쓰는 게 안 돼요. new 다음에는 어떤 타입이 와야 돼요. 타입이 확정이 돼야 돼요. 근데 어떤 타입인지 모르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제약사항이 있어요. 이게 안 돼요. 이 점 기억해 두시고요. 네, 여기서 박스를 만들어 봤어요. 여기 안에 array list 써서 원래 배열 써야 되는데 이렇게 배열 써야 되는데 배열 안 쓰고 그냥 리스트 썼어요. 앞으로 배열보다 리스트 쓰셔야 돼요. 여러분 이제 리스트 배우셨으니까 괜히 배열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했어요. 여기 어떤 타입 t를 주면 그거를 담을 배열을 만들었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추가하고 꺼내오고 이거는 저장, 쓰기, 이거는 읽기 이렇게 한 거예요. 여기다 저장하려고. 이런 박스 generic 클래스를 하나 선언했습니다. 그럼 이 클래스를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 참조 변수하고 생성자에다가 이 타입을 넣어야 돼요. 뭘 넣었어요? 애플을 넣었죠. 애플. 이거는 어떻게 가정을 했냐면 fruit가 있고 여기에 이제 애플.
Apple하고 예, grape가 자식이에요. 이렇게 책 보면 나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애플 집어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 사과 박스요. 사과 박스에다가 애플 넣으니까 오케이, 맞죠? 이게 뭐가 돼요? add에 여기가 애플이 되니까 여기 애플 집어넣는 거 되죠. 근데 여기다 grape 넣으면 어떻게 돼요? 에러가 나요. 왜? 사과 박스잖아요. 여기 애플이잖아. 근데 여기에 뭘 집어넣어요? Grape 넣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왜? 얘가 들어가야 되는데 grape 여기 형제 관계는 안 되죠, 이게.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여기다 직접 대입해 보시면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걸 fruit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얘가 fruit이 되겠죠? T가 요거 일치. 그럼 new fruit 되죠? 왜? 여기다가 fruit 넣는 거니까 new fruit 넣는 거니까 됩니다. New apple도 돼요? New apple? 요건 되죠. 왜? 다형성. 부모니까 여기 자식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오케이예요. 요거는 형제 관계니까 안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여기 일치해야 돼요. 이렇게 일치해야 돼요. 같아야 돼요. 일치해야 돼요. 이 같아야 돼요. 이렇게 다르면 안 돼요. 다르면 에러예요. 요 fruit apple 부모 자식 관계 상관없이 같아야 돼요. 그 점 잘 알아두시고요. 근데 요 클래스가 요건 괜찮아요. 요거는 부모고 요거 자식인 건 괜찮아요. 요거는 뭐예요? 다형성. 근데 generic 타입은 어떻게 돼요? 얘는 예, 같아야 돼요. 얘하고 얘는 같아야 돼요. 여전히 같아야 돼요. 그렇습니다. 그냥 어려울 거 없어요. 우리 알던 거랑 다 똑같은데 여기 generic 타입이 일치해야 돼요. 요거만 예, 아시면 돼요. 같아야 돼요. 그냥 그게 다예요. 그 다음에 요 t를 제한할 수 있어요. 그냥 t는 뭐예요? 모든 타입이잖아요.
어떤 한 개가 될 수 있잖아요. 모든 타입 중에 한 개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근데 얘는 뭐예요? T extends fruit이면 예, fruit의 자손으로 제한이 되는 거죠. 자손만. 예, fruit 포함, fruit도 되고 fruit하고 그 자손만 되는 거예요. 이게 다 되다가 이제는 이걸 넣은 거죠. 제약을 넣은 거예요. 제약. 제약 조건을 넣은 거예요. 아무나 다 되는 거 아니고 fruit의 자손만 된단 말이에요, T는. 네. 이렇게 하면 여기에 애플, 애플은 fruit의 자손이니까 된단 말이죠. 여기서는 좀 예시가 좀 그런데 toy box가 들어가야 돼요. 사실 이게 아니라. 예. 여기에 여기 애플 들어가는 건 오케이인데 이렇게 toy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여기에 toy가 안 된다고 봐요. 여기 toy가 들어올 수가 없어요. 여기 T에 들어가는 건 뭐야 돼요? Fruit의 자손만 돼요. T가 될 수 있는 거는 그러면 fruit하고 apple, grape 이런 애들만 되는 거죠. Toy는 이 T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예, 이거가 사실이긴 한데 예. Fruit box에 여기에 toy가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이렇게 예, 박스 이렇게 이게 안 된다고. 이게 안 돼요. 왜? Toy가 올 수가 없어요. 여기에 fruit의 자손만 와야 되니까 toy가 fruit의 자손이 아니니까 toy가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도 toy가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이게 안 돼. 그걸 제한된 generic 클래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타입 체크잖아요. 타입 체크는 가능한 엄격히 하는 게 좋죠. 체크를 꼼꼼히 하는 게 좋아요. 이게 없는 것보다 들어가면 더 정확히 타입을 체크하잖아요. 되긴 되는데 예, fruit의 자손만 이렇게 타입만 들어올 수 있게. 그리고 이 타입 T가 Eatable 인터페이스를 구현했는지 볼 때도 extends를 써요. Implement 쓸 것 같은데 이게 복잡하니까 그냥 extends 그대로 씁니다. 인터페이스일 때도. 그래서 여기 뭐만 들어와요? Eatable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타입만 여기 들어와라 이렇게 제한을 하는 거죠. Eatable 구현 타입만 가능. 별 얘기 아니에요. 이 타입 T에다가 좀 더 제약을 둔 거예요.